오늘은 골덴을 가지고 멜빵 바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골덴은 항상 결이 이제 엇갈리면 안 되거든요. 한 방향으로 앞판을 이렇게 쓰면 뒷판도 같은 위치에다가 이렇게 같이 재단해 줍니다. 그래서 이게 이 패턴은 통바지 패턴인데 제가 이 패턴 하나를 가지고 사계절을 다 이제 바지를 만들어서 입었었는데요. 오늘은 요거를 멜빵 바지로 응용해서 한번 재단해 보겠습니다. 하도 많이 만들어서 거의 눈 감고도 재단할 수 있는 그런 바지입니다. 바지 길이 시접은 그냥 적당히 시접은 다 1cm 주었어요.
요 패턴을 똑같은 걸 가지고 앞판은 뒷판보다 조금 한 3cm 정도 더 여유 있게 해주었어요. 왜냐하면 통바지의 앞판 패턴이 조금 더 넓어서 제가 이제 앞판은 좀 더 넓게 해주고 뒷판은 좀 짧게 패턴 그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요거는 뒷판. 이렇게 앞판은 뒷판보다 약간 더 여유 있게. 항상 골덴은 결을 같은 방향으로 해줘야 돼요. 앞판과 뒷판을 연결해서 옆선을 시침핀으로 고정시키고 미싱으로 박아줍니다. 바지의 앞판과 뒷판에 이제 이 솔을 이렇게 솔기를 잇고 하나를 뒤집어서 겉과 겉끼리 마주대고 미디를 박아줍니다. 뒤집어서 시접 처리는 그냥 오버록으로 다 처리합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넣어서 시접을 서로 엇갈리게 잡아서 미싱으로 박아줍니다. 이렇게 미디를 박고 오버록으로 시접 처리를 했습니다. 밑판의 안단을 재단합니다.
옆선과 옆선에 맞춰서 안단을 재단했습니다. 이제 몸판을 앞판과 뒷판을 겉과 겉을 붙여서 옆선을 미싱으로 박아줍니다. 그 다음에 또 안단도 이렇게 옆선을 미싱으로 이렇게 안감을 같이 이제 미싱으로 박아서 연결시켰어요. 여기 뒤쪽에 이 뒷몸판을 좀 앞판보다 좀 짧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조금 커트를 한 3cm 뒷판에 안단도 이렇게 정리해 줍니다. 이렇게 몸판하고 안단을 연결시켜 줍니다. 겉면 쪽에서 겉과 겉을 마주대고 안단을 겉면과 겉면을 마주대고 시침핀으로 고정시켜서 이 윗부분은 여기 끈 들어갈 부분은 남겨두고 한 요 정도 남겨두고 미싱으로 박아주고 요 겨드랑이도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여기는 끈 들어갈 분 남겨두고 여기 요만큼만 박아주고 이렇게 해서 미싱으로 안단을 몸판에 연결시켜 줍니다. 몸판 윗판에 안단을 이렇게 박아서 연결시켰습니다. 이제 바지에다가 이 몸판을 이제 연결시켜 주면 되는데요. 시침핀으로 이 몸판에다가 바지를 이어봤더니요, 뒷몸판이 이렇게 여유분이 남거든요. 그래서 다시 수정했어요. 이거 다시 뜯어가지고 이 뒷몸판에 딱 맞게 재단해서 이를 이 몸판이 이 바지보다 크면 안 돼요. 약간 작은 거는 주름이 살짝 져도 되는데 이게 크면 이제 바지가 모양이 예쁘게 안 나니까 조금 작은 거는 괜찮아요. 뭐 한 1cm나 2cm 정도 작은 거는 괜찮은데 이 몸판의 길이가 이 바지 이렇게 이 몸판의 길이가 옆선의 길이가 이 바지보다 이렇게 뒷판 바지보다 길어버리면 이 옷이 이제 깔끔하게 안 떨어지니까 이걸 잘 맞춰서 저는 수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크네. 이 정도 길이로 줄여주고 이 안단도 뜯어서 이렇게 뒷 바지하고 이제 이렇게 맞춰보고, 풀어서 계속 같이 이렇게 맞춰서 잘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이제 이렇게 연결시켜서 몸판을 앞판과 뒷판을 옆선을 연결시켜서 뒷 바지하고 다시 또 연결시켜줍니다. 그래서 다시 앞판과 뒷판의 몸판을 이렇게 연결시켜주고 이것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미싱으로 박아줍니다. 그래서 겉과 겉을 뒷판은 뒷판 윗판하고 뒷판 바지하고 겉과 겉을 이렇게 마주 대고 시침핀으로 고정시켜서 시침핀으로 고정시키고 몸판 윗판하고 바지를 미싱으로 박아줍니다. 몸판을 바지에 이었습니다. 이제 이 끈을 이제 어깨끈에 잘 맞게, 어깨에 맞게 잘 이제 길이를 조절을 해서 이어줄 거예요. 이렇게 어깨끈을 이제 이렇게 두 장을 만드는데요. 하나는 24cm, 앞쪽은 24cm, 뒤쪽은 29cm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반 접어서 하나는 앞으로 넘어오고 하나는 뒤로 갈 거예요. 제가 요 뒷판 쪽을 이렇게 조금 더 짧게, 앞판보다 약간 짧게 이렇게 잘랐기 때문에 요 뒤로 넘어오는 부분을 그 자른 만큼 더 길게 재단해주고, 이렇게 뒤집어서 요 중심에 사람 어깨가 약간 경사가 졌기 때문에 요 중심에서부터 양쪽으로 0.3cm 정도 이렇게 미싱으로 박아서 경사지게 해줍니다. 이렇게 여기를 사선으로 이렇게 박았습니다. 박아서 뒤집어서 겉과 겉을 마주대고 시접은 서로 엇갈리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미싱으로 박아줍니다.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약간 이게 봉긋하게 이렇게 섰죠? 뒤집어서 이렇게 박아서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다림질을 이렇게 해서 다림질을 해서 고정시켜 줍니다. 자, 이렇게 끈을 경사지게 박아서 뒤집어서 다림질을 한번 했습니다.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해서 이 안쪽에다가 자, 이렇게 윗판의 겉감과 안감, 요 안단 사이로 끈을 이렇게 넣고 시침핀으로 고정시키고 미싱으로 박아줍니다. 거의 다 사용한 것 같아요. 이 정도 돼야지 제 어깨 끈에 딱 맞는 길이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미싱으로 박아줍니다. 이렇게 이제 끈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이 겉감과 안단 사이에 넣어서 박았습니다. 박고 시접 처리는 모두 세발뜨기로 그냥 마무리했어요. 여기만 한번 허리선만 한번 눌러서 한번 이렇게 박아주고요. 다리, 바지도 밑에도 이렇게 오버록 처리해서 시접 처리를 세발뜨기로 마무리했습니다. 좀 입어보면 여기가 좀 너무 허리선이 너무 헐렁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제가 여기 허리선만 이렇게 넓은 고무줄을 가지고 이렇게 좀 징거주면 이렇게 해서 여기를 좀 이렇게 박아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가 좀 이렇게 오므라들어서 좀 허리선이 너무 헐렁해 보이는 거를 좀 감출 수 있겠죠? 요 옆선이 좀 약간 벌어지는 것 같아서 여기만 이렇게 넓은 밴드 고무줄을 대고 이렇게 박아서 약간 이렇게 오므라들게 이렇게 너무 벌어지지 않게 조절했습니다. 이렇게. 어깨끈도 약간의 경사를 주어서 어깨에 이렇게 착 붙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고, 여기는 이제 단추 달면 좀 입고 벗기는 편할 것 같은데요. 제가 집에서 단추 구멍 내기가 좀 어려워서 그냥 박았습니다. 주머니 하나 정도 이렇게 달아줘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좀 옷에다가 주머니를 잘 안 달아요. 주머니가 있으면 자꾸 뭐 집어넣으면 잃어버리기 일쑤고, 그래서 주머니 잘 안 달고 옷을 만들고 있으니까 옷이 만들기는 굉장히 쉬워요. 주머니만 안 달아도. 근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덧대는 주머니 하나 정도 달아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래도 아주 편안하고 따뜻한.